62세의 탄력왕 김보영 씨, 그녀의 탄력 비결을 파헤쳐보겠습니다.
저 아침마다 동네 여기 공원에서 한 30분에서 1시간 사이 걷거든요. 운동하러 왔어요. 걷는 게 제일 좋죠.
매일 아침 걷기 운동을 하는 보영 씨, 단순한 걷기처럼 보이지만 그녀만의 비법이 있다는군요.
배에다가 좀 이렇게 힘을 주고 중심을 이렇게 코어에 힘을 딱 준 다음에요. 다리를 쭉 뻗고 엄지발가락 있는 쪽으로 힘을 주면서 될 수 있으면 일자로 걸으려고.
응? 이렇게 잘 걷기만 해도 젊어질 수가 있다고요?
아무래도 운동을 안 할 때랑 할 때랑은 그 기분도 좋아지고 혈액순환이 되니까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돼서 얼굴에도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깊은 주름 하나 없이 말끔한 피부결. 아이, 정말 환갑 넘은 나이 맞냐고요? 탄력의 비법을 알아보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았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세안도 신경 써서 꼼꼼히 하는데요. 과연 그녀의 민낯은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서 보여주세요. 민낯에도 굴욕 없는 건강하고 탄력 있는 탱탱한 피부. 60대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세수 다 했고 하나 더 할 거 있는데.
뭘 하시는 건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괄사, 예, 얼굴 마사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도자기로 된 건데 이거 없으면 집에 있는 반찬 그릇으로 해도 되고요. 이게 혈액순환 도와주는 거예요.
괄사 마사지를 통해 탄력에 도움을 받는다는 보영 씨. 조금은 아프지만 탱탱해지기를 염원하며 꼼꼼하게 얼굴에 이곳저곳을 문지릅니다.
폐경하고 약간 머리도 이제 푸석푸석, 모발도 푸석거리고 피부가 약간 이제 늘어지고 눈 밑이 뭐 푹 꺼진다던가 여기 옆에 팔자주름이 확 생기니까 굉장히 힘들 때는 한 번씩 이렇게 얼굴에 표시가 나더라고요. 이 피부가 이제 처지고 그럴 때는 좀 잘 탄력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좀 가꿔야겠구나.
타고나길 좋은 피부로 태어났지만 흐르는 세월과 함께 고왔던 그녀의 피부도 점점 탄력을 잃어갔다는데요.
식빵에 잼을 발라서 인스턴트 그 <laughs> 커피 믹스랑 매일 도시락을 싸갔어요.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렇게 먹고 또 이제 건강검진을 했는데 고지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정말 절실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나이구나를 제가 느꼈죠.
탄력이 떨어지며 혈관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지고 말았습니다. 또 신체 곳곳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는데요.
탄력이 중요한 허리 인대에도 문제가 생겨 집안일조차 힘들었답니다. 그래서 전신 탄력 관리에 더욱 신경을 썼다는군요.
우리가 뭐 겉에 피부의 탄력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속에 있는 혈관이 염증을 자꾸 이제 없애주는 음식을 먹다 보면 얘가 혈관이 깨끗해지면서 탄력이 있고 건강하니까 순환도 잘 되고, 그러면 그러니까 안과 겉이 다 탄력이 있어야 이게 건강하다고 봅니다, 저는.